여러분, 너어톡 이렇게 쓰면 재회 가능한 상황도 그냥 날리게 돼요. 제대로 쓰셔야죠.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상담 들어오시는 분들 보면 유튜브로 너어톡 공부해서 상대방한테 보냈더니 차단당했다, 읽씹당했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보면 그 보내셨던 내용이 너가 전혀 아닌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너어톡 쓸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쭉 알려드릴게요. 제대로 보내고 재회하셔야죠. 여러분, 재회할 때 너가 굉장히 효과적이잖아요. 만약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너 너무나까 재생목록에 10강까지 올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라는 건 결국 내가 원하는 걸 상대도 원하게 만들기 위해 상대방 입장에서 와닿도록 생각하고 말하는 화법인데요. 근데 상대 입장에서도 원하게 만드는 그 빌드업 없이 우리는 너무 재회하고 싶다는 내 결론만 너무 많이 어필하게 돼요. 나는 간절하니까. 그런데 상대도 지금 간절한 상태 맞나요? 이러다 보니 나는 다시 만나자, 상대방은 싫다, 서로 줄다리기 싸움을 하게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이렇게 서로 다른 주장만 하다가 싸우고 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는 자꾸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로 달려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그럼 이제부터라도 나에게 소중한 사람을 다시 얻기 위한 과정을 밟아 나가야 돼요. 너어톡 쓸 때 주의점 첫 번째, 제대로 공감하기. 여러분, 공감이란 무엇일까요? 무엇인지 모르는 걸 할 수는 없으니 이것부터 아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재회라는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상대를 공감하다 보니 제대로 공감을 못하게 되죠. 땡땡아, 그동안 네가 진짜 많이 상처받고 힘들었겠다. 이 말 들으면 여러분들은 공감받은 느낌이 드나요? 입장 바꿔봤을 때 우리도 공감받았다 느끼지 못하는 말을 왜 상대에게 하죠? 사실 공감이라는 게 진짜 어려운 건 맞아요. 우리가 서로 다 다른 사람이니까. 그런데 저는 공감이란 태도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그 사람에 대해 관심을 갖고 얼마나 깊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고 그 과정에서 나오는 결과가 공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과정 없이 너무 섣부른 공감을 상대방한테 어설프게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 모습이 상대가 볼 땐 오히려 이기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더 실망스러울 수 있죠. 이걸 원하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공감을 할 땐 스토리텔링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냥 너가 많이 속상했겠다가 아니라 그 사람이 왜 속상한지, 어떤 결과를 기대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데 뭐가 좌절돼서 속상한지를 구체적으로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담 들어오시면 과제부터 드려요. 노력하면 공감 능력도 생기게 되는 거니까. 너어톡 쓸 때 주의점 두 번째, 확실한 대안책 주기.
만약 내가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해서 연애 초반보다 살도 찌고 게을러진 모습에 상대가 실망을 했다고 해볼게요. 이때 우리는 상대에게 뭐라고 말하죠? 헬스 끊을게, 살 빼겠다고만 말을 하죠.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은 그래, 열심히 해서 더 좋은 사람 만나, 나는 이제 마음 없어 라고 해요. 이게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근본적인 원인 해결이 아닌 표면적인 해결책이라서 그래요. 상대방은 왜 내가 자기 관리하길 바랬을까? 단순히 자기 애인이 예쁘고 멋있었으면 좋겠어서? 그걸 통해 상대방은 어떤 기대 효과를 얻고 싶었을까? 이런 식으로 깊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사실은 외적인 변화를 원하는 게 아니라 연애 초반 때처럼 내가 연인 관계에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건 아닐까요? 그만큼 요즘 내 모습이 상대에게 소홀하진 않았을까? 그로 인해서 상대가 외로웠던 건 아닐까? 그래서 결국 사랑에 대한 확신이 필요했던 건 아닐까? 이렇게요. 그럼 나는 단순히 살 빼겠다, 헬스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상대에게 관심을 갖고 궁금해하고 대화를 더 나눈다든가 하는 좀 더 다른 대안책을 말하게 될 텐데, 원인부터 단순하게만 생각하고 잘못 짚으니까 해결책도 잘못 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 다르게 분석을 해야 하는 거고요. 내 상황에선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보내주세요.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 너어톡 쓸 때 주의점 세 번째, 상대가 승낙할 제안하기. 헤어지고 싶다는 사람한테 대뜸 우리 다시 만나자라든가 이미 할 말 다시 할 말 없다는 사람한테 만나서 얘기하자고 많이 말씀하시는데, 자, 과연 이 제안, 상대가 수락할 만한 제안이 맞을까요? 상대가 왜 나를 다시 만나야 되는지, 우리가 만나서는 무슨 얘기를 할 것인지에 대한 어떤 이유도 근거도 없이 그저 내가 전 애인이란 이유만으로 고집을 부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런데 이렇게 이유도 없고 고집 부리는 사람이랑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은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꿀팁을 좀 드리자면, 내가 상대에게 제안 후 거절당한 것에 수위를 한 단계씩 낮춰서 제안을 다시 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내가 상대한테 다시 사귀자고 제안을 했는데 거절을 당했다면 이제는 만나서 대화 정도는 하자고 한 단계 낮춰서 제안을 하고, 이마저도 거절당한다면 가끔 연락은 주고받는 사이로 한 단계씩 낮춰서 제안을 하는 거죠. 이게 심리학에선 면전에서 문 닫기 기법인데요. 물론 이와 반대로 작은 부탁부터 들어주게 만든 후 결국 재회라는 큰 결과까지 만들어내는 문간에 발 들여놓기 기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너어톡 쓸 때 주의점과 꿀팁까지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